태풍 힌남노가 울산을 지나가면서 크게 걱정했던 역대급 피해는 없었지만 수확기를 맞은 과수 농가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태풍이 오는 것을 번연히 알면서도 미리 수확할 수 없었기 때문인데 왜 그랬는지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풍에 떨어진 배들이 바닥에 뒹굴고 있습니다. 아직 영글지 않은 것들도 눈에 띕니다. 가지 끝에 간신히 달린 배들도 상태가 온전치 않습니다. 배나무 삼백 그루를 키우는 이 농가는 이번 태풍으로 팔십 퍼센트가 낙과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수확기에 이리 다 떨어져 가지고 올게 뭐 농사, 농협 빚이나 갚아질라 모르겠습니다.
초속 삼십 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을 몰고 온 이번 태풍으로 울주군 과수농가들이 입은 낙과 피해 규모는 이백삼십이 헥타르. 과수농가 열 곳 중 세 곳이 피해를 입었는데 특히 서생의 모든 배농가가 피해를 입는 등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태풍이 오는 것을 알면서도 수확하지 못해 피해가 커졌습니다. 수확을 하지 못한 데는 배가 덜 자란 탓도 있지만 일손을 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신구 같은 우리가 저장성 배는 아직 출하 시기가 안 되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배를 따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와중에 태풍이 오다 보니까 인력 부족, 그다음에 시기적으로 너무 긴급하게 오다 보니까 지금 낙과 피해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예년보다 이른 추석에 태풍 피해까지 입으면서 올해 추석 출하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미리 못 땄으니까 또 낙하되는 배도 많고 태풍에 자기가 하도 바빠가 일꾼이 없어요.
일손 부족에 태풍까지 겹치면서 한 해 농사를 망친 농민들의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희입니다.